파는 게 좀 아쉽지만은 내 건강이.
안녕하세요. 네, 지포농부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또 저희 이제 동네 의성군에 지금 이제 몸이 조금 안 좋으셔갖고 이제 평생 농사를 지으셨는데 이제 이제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이제 땅을 판매를 하신다고 얘기를 하셔갖고 제가 또 이렇게 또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또 지역에 또 여러분들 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시골살이 또 원하시고 또 좋은 땅이 나오면은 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제가 또 지금 어머님께서 판매를 하신다 그래서 한번 어머님을 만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네. 자, 오늘 안 그래도 저한테 연락을 주셨잖아요. 자, 오늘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어떤 것 때문에 연락을 주신 거죠?
아, 이 밭 때문에.
밭요.
예.
요게 지금 밭이 평수가 얼마 되는 평수죠?
1442평.
와, 1442평. 판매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예, 내 건강이 안 좋아요.
건강이 어떻게 안 좋으세요?
눈이 안 비가요.
아이고, 그러면 그전까지 농사를 엄청 고생하고 또.
아니요, 젊었을 때는 괜찮았는데 차츰 가면서 이제 그래 장애자하고 등급 받을 정도까지 돼가지고 이제 안 그러면 뭐
그전에는 괜찮았는데.
아이고.
나이는 아직 좀 더 지도 되죠.
연세가 어떻게 되신데요?
70 하나니까 뭐 몇 년 더, 안 그래도 몇 년 더 하려고 자두나무를 심었는데 갑자기 눈이 안 좋아져가지고 그래가 등급을 받으면서 이제 매매를 할까 싶어가지고 좀 아깝지만은 뭐
아이고, 그래도. 아이고. 농사를 그래도 평생 지으셨는데 아깝지 않으세요?
<laughs> 좀 시원섭섭하죠.
아까부터 할 수 없지 뭐요. 안 비네.
맞아, 이제는 맞아, 농사 안 지어야 돼. 맞습니다. 연세가 또 있으신데. 자, 그러면 그 밭을 한번 이제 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밭인가요?
예.
예, 예.
요게 그러면 여기가 사곡면 양지리 1161번지,
예.
예.
그리고 사곡면 그 양지리 1162번지.
예, 예.
아, 이렇게 쫙 같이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예, 예, 한 밭을.
한나로.
이야, 그래도 큰 길 바로 옆에서라서, 아, 요게 그래도 땅이 쫙 길게 그래도 한 개 쫙 한 100m 넘네요.
예.
그죠?
180m.
180m.
와, 180m의 폭도 괜찮고, 딱 쭉 이제 땅이 같이 붙어 있으니까 상당히 이건 뭐 농사 지는 데 괜찮네요.
예.
자, 그러면 이거 지금 고추 심어 놓으시고 요 나무는 요 자두나무인가요?
예.
예, 예.
요게 지금 약 한 1444평인가요?
두 평이요.
예, 두 평,
아, 1442평에 자두는 요게 지금 몇 주가 들어가 있어요?
한 110주.
110주.
예.
요게 몇 년 정도 된 거죠?
이제 올해가 3년, 이제 내년부터 이제 조금씩 나와.
아, 4년차의 수확.
예, 예. 수확을 내년부터는 이제 계속 이제 뭐,
품종은요?
품종은 도담 50포기, 또 추이 50포기, 또 저거 대석, 로얄 대석 한 10포기 정도.
도담 50. 주의 50. 아, 그래서 이제 한 110포기.
예, 1010포기.
요것도 이제 수확이 가능하네, 그죠?
예, 내년부터는 이제 계속 수확을 계속.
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이제 벌크도 있네요. 요것도 지금 다 판매를 하시는 건가요? 작동되는 거죠?
예, 잘 작동되죠.
예, 두 개 다 작동돼요.
원래도 꼬치를 저 위에 하고 요 밭에 꼬치 해가 다 굽고 요 다 했어요.
오, 그럼 건조기까지 다 이거
예, 예,
예.
돈 안 받고.
건조기까지 다. 예.
예.
야, 요것도 있고, 저것도, 저건 뭐예요? 저것도 창고 한 개 있네요.
이건 창고요.
컨테이너 창고 있고.
예, 또 요 컨테이너 쉴 수 있는 공간 있고.
여기. 야, 여기도 이제 쉴 수 있는 거
예, 에어컨하고 뭐 텔레비하고 냉장고 다 있어.
다 있어요.
예, 안에 다 있어서 이제 여름으로 일하면서 이제 잠시 쉴 수 있는 곳. 지금도 에어컨 틀어놔서 시원해요.
오, 야, 그럼 여기 잠깐 안에,
예, 예, 예.
아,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는 컨테이너까지. 야, 실례 좀 하겠습니다. 오, 요 이제 싱크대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물은 어디서 나오나요?
아니요, 수도는 없어요.
아, 수도 넣고, 가스 있고, 수도 넣고, 이제 이렇게 TV하고 에어컨하고, 요렇게.
예, 없어도. 예.
여기서 이제
저녁으로 우리 바쁘면은 꼬치타고 바쁘면 여기서 잠도 자고 이랬어요.
예. 아, 이제 쉼터까지. 요것도 이제 돈 안 받으시고.
예, 예.
야, 돈 안 받으시고. 요거 이제 물만 이제 따로 이제 뭐 얘기를 하면 되겠네요.
예, 예.
여기 혹시 뭐 지하수는 뭐 따로 돼 있나요, 간정이?
이거 팔면은 안 되겠습니까만은 우리는 뭐 그렇게 뭐, 예, 예, 지하수 파면은 뭐
아, 간정은 없고 파면 되고. 그러면 요 지금 나오는 물은 어떻게 지금 저기 주시는 거예요?
이제 식수는 이제 갖다가 묵고 이제 저 막 쓰는 거는 이제
네.
매 여기 있어요.
요 그랑에서 이제 요 통을 있어 요 통에 물 받아가지고
요 물통 있어요, 요.
물 봐서, 아, 아까 얘기하신 저기, 저 가면 이제 거랑에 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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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에서 이제 받으면은 예, 요로 갖다 올리면은 막 쓰는 건 이거 쓰고
예,
아, 그리고 보시면은, 요 보세요. 집에서 한 차로 한 3분에서 5분 정도 거리인데, 요 보시면 요렇게 지금, 요 하천에 또 물이 많습니다. 하천에 물이 많아요. 그래서 요 물로 가지고 농업 용수로도 지금 사용을 하고요. 아이고, 저 오리 봐라. 예, 그리고 저렇게, 야, 그래도 보시면은, 예, 물 자체가 상당히 많습니다. 야, 저기 낚시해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런 만큼 여기 보시면은 사곡 자체가, 예, 하천도 좀 가까운 데 있고, 또 물 걱정 없이, 예, 이렇게 해서 물을 받아서 농사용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 좀 참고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참 뭐 몸이 안 좋으셔갖고 뭐 판매를 하시는 건데, 이게 솔직히 단가가 좀 그렇거든요. 당연히 뭐 아쉽지만은 뭐 평당 얼마 정도 생각하고 계신 건가요?
한 13만 원.
평당 13만원요. 평수가 1442평.
예.
아, 그렇게 해서 13만원 평당. 이런 부분들은 조금은 맹 조율은 가능하시잖아요, 그죠?
예, 만나보고 뭐 만약에 뭐 예, 사실 분이 있으면은 같이 만나가 그거는 또 뭐 좌우 얘기하면 되고.
많이 안 되지만 조금 뭐.
얘기하고. 자, 요거는 아까 전에 또 얘기하십시오.
예, 이거는 이제 주인은 이제 대구 계시는데 이제 여기까지 못 오시고 하니까 그냥 무료로 우리가 붙일 수 이제 언제까지라도.
야, 요즘 요 하우스하고
예, 하우스하고 창고하고 예, 옆에 뭐 저 예, 상자도 뭐
창고하고 요 고추밭하고, 야, 약 한 400평 정도를 또 이렇게 무료로 붙일 수가 있네요.
예, 예.
오.
지금은 뭐 우리가 그냥 붙이니까 우리가 꽃이 농사 짓고 하니까 미안하니까 그냥 꽃이 10건씩을 보내주는데 예, 예.
아, 야, 10건씩 1년에,
뭐 안 보내줘도 돼. 안 보내주는데 우리가 미안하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예, 예.
토지는 거래 주네, 그죠?
그냥 이제 뭐 정으로 이제 그냥 뭐 한 10건씩 보내드립니다.
아이고, 네.
그런데 뭐 뭐 안 줘도 뭐 상관없어요.
자, 요 관리기도 여러분들 준다고 합니다. 요 관리기 요거 좀 필요합니다. 요것도 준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막사에서 창고에서 요렇게 지금, 예, 쭉 약간 직사각형식으로 해서 밭이 요 보시면은 또 가쪽에 여러분들 또 이게 수로가 빠질 또 요런 것들도 일단은 좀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예, 그리고 좀 쭉 잘 빠져 있습니다. 한 직사각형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붙인 데가 또 이게 있대요.
응.
아, 자, 여기는 또 뭐예요?
아, 이것도요, 이것도 한, 여기 한번 몇 평쯤 되노? 500평 넘지? 500평? 한 500평 되나? 그래, 한 500평 좀 되는데, 예, 약 한 500평 되는데, 이것도 그냥, 요, 무료로, 그냥, 저 뒤에 산소 두 상고 있는데, 저거 그냥 1년에 뭐 벌침만 더 보면 해주면 그냥 무료로 붙일 수 있어요.
약 500평요. 예. 요건, 네네네. 아, 도지로 벌초 1년에 한 번 해주면은, 두어 번 해주면은, 요거 약 한 500평도, 야, 요것도 경지정리 땅이 넓네, 그죠?
예, 그냥, 예, 예, 다 되고, 물시설도 다 돼 있고, 예.
아, 물시설까지?
물도 우리 원물 올라오는 거 이거
물도 저 원손으로 절로 하면
아,
일로 쏴 올리면 전부 다 올라가요.
물시설도 다 돼 있고, 예, 계속 물시설 다 이거 다 붙여요.
야,
붙이는데, 예, 한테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뚝 하나 사이로, 예, 뚝 하나 사이로 붙어 있으니까, 예,
그렇구나. 그렇네요.
그리고 약 치는 것도 저 분무기 한 개만 돌리면 이거 저거 전체 다.
이것도 그냥,
아, 밭이 이제 관수시설이 다 돼 있구나.
예, 예.
예.
약줄도 열로 따로 다 돼 있고, 저는 저대로, 저는 저대로 뭐 다 돼 있고, 예, 약줄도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리 집 앞에 분무기 그거 한 개만 돌리면 이제 전부 다 약을 다 칠 수가 있다.
지금, 분무기 한 개로 인해 가지고, 우리 자두밭에도 이제 따로 약줄이 다 돼 있고, 이건 여대로 약줄 다 돼 있고, 요 또, 저 하우스 옆에 저도 또 그대로 또 약줄 다 돼 있고.
아, 그럼 내 필지가 그냥 다 할 수가 있는 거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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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대로.
예.
자, 보시면은 지금 저렇게 쭉 해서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여러분들. 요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은 관수시설까지 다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까지 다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농사를 지으려고 하시는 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뭐 농작물도 가능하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보니까 의성읍까지 10분, 의성읍에서
예,
예.
10분 걸리고, 또 저쪽 편으로는 또 청송까지 갈 수 있는,
예.
네, 바로 또 요, 뭐 한 1, 2분 가면 면사무소가 있으니까 마트도 있고, 뭐 사용하는 데는 괜찮아요. 하나로 마트하고 농협, 뭐 우체국 등등 다 있으니까, 뭐 볼일도 고스요.
여기가 면소재지인데 뭐.
야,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바로 이제 이게 괜찮네요.
면소재 볼일.
보시면 바로 산이고, 야, 이렇게 돼 있고, 지금 땅도 지금 두 필지가 쫙 붙어서 지금 뭐 거의 뭐 쭉 길게 180m.
예.
예,
야, 저도 이제 농사를 짓고 있지만 이제 요런 땅들이 쭉 같이 붙으니 좋거든요.
그렇죠.
예, 약간 뭐 경지 정리되는 것처럼 뭐 땅도,
일하기도 좋고.
평생 지으셨는데,
평생을 뭐 농사 지었.
참 그래도 이게 참 안타깝네, 좀 아쉽겠네요, 그죠?
예. 그래서 좀 몇 년 이제 더 질라고 이제 자두를 심었는데 아저씨가 갑자기 눈이 안 좋은 바람에 예, 그래서 이제 뭐 매매를 할까 싶어가 좀 아쉽죠.
아이고.
심어놓고 이제 수확도 한번 오게 못 보고 이제 팔락하면 아쉬움은 있지만은 또 뭐 아저씨 눈이 안 좋고 또 좋은 차도 할 수가 있는 것은 아니고 농사도 내 혼자 못 짓잖아요. 예, 네, 같이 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매매를 할까 싶어가지고.
아이고, 근데 이제는 먼저 농사 뭐 70 안 하시면 이제 농사 안 하시고 좀 놀러 다니고 하셔야 됩니다.
<laughs>
이게 하여튼 뭐 저는 그렇습니다. 판매가 돼 갖고
응,
예.
좀 여행 좀 다니시고, 예를 들어 뭐 경기가 안 좋지만 그죠?
네,
하여튼 좋은 주인분들이 만나서 좀 잘 조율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하여튼 뭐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 없으세요?
글쎄요, 뭐, 파는 기회가 좀 아쉽지만은 내 건강이 이러니까 할 수 없습니다.
아이고, 하여튼 뭐 너무,
예.
예.
예, 농사 지은다고
그래도 뭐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같이 이래 주인을 만나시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뭐 농사 지은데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하여튼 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
네.
전화번호를 좀 불러주세요. 전화번호 되죠?
당신 그 부르죠.
010-5614-6655.
자, 이제 이쪽으로 해서 양지리 1161번지랑 1162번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네이버나 이런 거 한번 보시고 지도를 한번 보세요. 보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어르신분하고 지금 이 어머니 아버님이 지금 이제 몸이 좀 불편하시니까 전화를 너무 많이 주시는데 한번 보시고 직접 진짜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와서 보시고 이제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자꾸만 전화만 하고 바쁜데 와서 또 이게 또 안 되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하여튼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셔갖고 지금 또 몸도 안 좋으시고 하시니까 하여튼 여러분들도 판단을 하시고 제가 한번 잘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저 보시면서 또 궁금사항 있으면은 댓글 남겨놓으시면 저희 감사하고요. 또 저희 지포농부 가입, 또 구독하기, 또 좋아요도 큰 농사짓는 큰 도움이 됩니다. 하여튼 또 많은 분들 저희가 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예.
의성에서 한 10분밖에 안 걸리고요. 지금 큰 길이에요. 자, 큰 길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서 한 걸어서도 한 3분 정도에 있는 그런 밭입니다.